본문 1-3 시작. The building, 빌딩은 originally, 본래, 원래 had 150개 prison cells, 감방을 가지고 있었대. But 하지만 these have been converted, have been converted into, 뭐뭐로 바뀌다야. 현재 완료 수동입니다. 뭐뭐로 바뀌다, 수동을 써야 되겠죠? 바뀌었습니다. Into 뭐로? 40개의 호화로운 방, 객실로 바뀌어졌습니다. Have been pp, 현재 완료의 수동입니다. The rooms, 그 객실들, 방들은 have been updated, 또 have been pp야. 업데이트 되어졌습니다. 새롭게 되어졌습니다. 업데이트가 새롭게 하는 거니까 새롭게 되어졌습니다. With 뭐를 가진? With modern furnishings, 현대식 가구를 갖춘 것으로 새롭게 변모되었습니다. And 그리고 details, 이 세부 사항들. Like가 지금 전치사거든. Like 뭐와 같은 노출된 벽, 그리고 barred, 얘도 지금 PP야. 뒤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겁니다. PP, PP. 이 바가 창살을 치다잖아. 감옥 보면은 이렇게 창문에다가 창살을 쳐놓잖아. 탈출 못하게. 창살이 쳐진 windows, 창문. And 그리고 원래 cell doors, 원래 감방 문들과 같은, 얘가 지금 전치사야. 명사, 명사, and, 명사 이렇게 병렬로 이어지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details가 주어가 되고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동사가 되는 거겠지. 이런 것과 같은 세부 사항들이 offer, 제공합니다. clues, 단서들을. about, 뭐에 대한, its past, 과거에 대한 단서들을 제공해 줍니다. 아, 여기가 과거의 교도소, 감방이었구나. If you need extra space, 네가 만일 여분의 space, 공간을 필요로 한다면 이 suite room, 자, 뭐를 갖춘? With names, 이름을 갖춘, like 뭐와 같은 이름들. 다 전치사야. The judge, 판사, the lawyer, 변호사, the jailer, 교도관, and the director, 뭐 교도소장, 감독관과 같은, 요거와 같은 이렇게 지금 병렬인 거니까 어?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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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마지막으로 병렬인 거니까. 자, 이거와 같은 이름들을 가진 스위트 룸이, 그럼 얘가 이제 주어가 되고 얘가 뭐야? 동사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구조 이해되겠죠? 이름들이, 아니 참, 이 스위트 룸들이 are available, 이용 가능하다. 스위트룸에 이렇게 이름을 붙여놨다는 얘기인 거야. Guest, 투숙객들은 can even enjoy, 심지어 즐길 수 있대. A special dinner, 특별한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While, 뭐 하는 동안. 자, while은 접속사입니다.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동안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겠지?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교도소에 역사가 담긴 슬라이드가 are shown, 상영되어지는 동안 be p.p. 수동이 나와야 되겠지?
슬라이드 보면서 저녁 식사도 먹는다는 얘기인 거야. 뭐 교도소 모습 보면서 밥을 먹으면 밥이 맛이 있을까? <laughs> 자, they, 그 투숙객들은 are given. 지금 투숙객들이 주어잖아. 그럼 be p.p. 지금 뭐냐면은 투숙객들이 주는 게 아니라 투숙객들에게 black and white striped jail hats가 주어지는 거니까 수동이 나와야 되겠지. 얘네들이 받는 거니까. 투숙객들에게 검정색 그리고 흰색 striped 줄무늬 jail hat, 이 교도소 모자가 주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 to부정사 하기 위해. 이런 뜻이겠죠. to부정사 하기 위해. To get into the mood. Get into는 뭐뭐에 빠져들다. 그 분위기에 빠져들기 위해서. 실제로 자기가 지금 감옥, 교도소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모자도 준다는 얘기인 거야. 어우, 야. 자, this hotel. 이 호텔은 used to. Used to 원형이잖아. Used to 원형은 어떤 보통은 과거의 습관이야. 뭐뭐 하곤 했다. 근데 여기서 과거의 습관은 아니고 이건 과거의 상태야. 과거의 상태를 나타내는 used to 원형입니다. 아, 과거에 한때 뭐뭐였었다. 이걸 나타내는 used to 원형입니다. 이 호텔은 과거에 한때 뭐였었대? Used to be a place. 장소이었대. Used to 원형 과거의 상태, 장소이었대. 여기를 봐야 되겠지? From which 전관대니까 어떻게 해야 돼? 묶어야 되겠지? 여기까지 이렇게 묶는 겁니다. 얘가 얘를 지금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어떤 장소? From which 전관대. 전관대는 뒷문장이 어때야 된다? 완전한 문장이 나오셔야 되겠죠? People, 사람들이 아주 desperately, 필사적으로 wanted to escape, 탈출하고 싶어 했던 그러한 장소였다. 전치사 from을 써야 됩니다. 원래 escape from a place였을 테니까. From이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잖아. 관계대명사 앞으로. But 하지만 with some creative thinking, 몇몇 약간의 창의적인 생각으로 it, 그 호텔은 has been turned into, 진짜 여러 번 나오네. has been turned into 또 나왔지? 뭐뭐로 바뀌어졌다. 현재 완료 수동입니다. 뭐로 바뀌어졌어? Into a place, 장소로 바뀌어졌습니다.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돼 있어. That, 어떤 장소야? That guests never want to leave. 투숙객들이 결코 떠나고 싶어하지 않는 그러한 장소로 바뀌었습니다. 나는 별론데 솔직히. <laughs> 자, 그 다음 봅시다. People, 요 문장 한번 봅시다. 요 문장. 아, 자, 이 문장은 일단 별표 한번 쳐봐. 이 문장은 왜 별표를 쳐야 되냐면은 일단 people이 주어인 건 확실해. 그치? 그 다음에 뒤에는 ing는 앞에 있는 people 꾸며주는 능동의 현재분사 ing가 되겠죠? 자, living in Berlin, Berlin 이렇게 되는 거야. 베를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데 이제 이 who가 또 중요하겠지. 자, who가 여기부터 어디까지냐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지금. 자, 그러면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who는 관계대명사잖아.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절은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를 꾸며야 되는데, 자, 관계대명사 who는 선행사가 누구일 때? 사람일 때만 쓸 수 있지? 그러면 이 베를린, 선생님 베를린은 사람이 아닌데요. 이거 which나 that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얘기지. 이거의 선행사는 누구다? 이거 people이 지금 선행사야. 알겠지? 얘를 선행사로 보고 who를 which나 that으로 바꾸면 안 되는 거야. 누가 선행사라고? people이 지금 선행사입니다. 아시겠죠? 베를린에 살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who are eager to. Be eager to 원형 하면은 뭐뭐 하기를 열망하다 이런 뜻이 있어. 뭐뭐 하기를 열망하다. 자, 뭐 하기를 열망하네. 자, from the bitter cold of winter. 겨울의 혹독한 추위로부터 탈출하기를 열망하는 베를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베를린 겨울 엄청 춥나 봐. 이 사람들은, 그럼 얘가 이제 주어가 되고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동사가 이렇게 되겠지. 주어 동사. And now in luck. 이제 지금 be in luck. 운이 좋대. 지금 왜 운이 좋은 거지? 추워서 운이 좋아? 자, near the city. 그 도시 근처에, 도시 가까이에, 전치사니까. A huge hangar. 거대한 격납고가 있대. 얘가 지금 hangar 격납고가 주어야. For 뭐를 위한? For manufacturing airships. 여기서 manufacturing은 동명사가 되겠지. 앞에 for가 전치사니까. 비행선을 제조하기 위한 거대한 격납고가, 그럼 얘가 이제 주어고 얘가 이제 동사가 되겠지. Has become a theme park. 테마파크가 되었대. Where 어떤 테마파크야? 이제 where절로 묶어야 되겠지? Where the sun always shines. 태양이 항상 빛나고 and 그리고 the temperature 온도는 remains mild 온화한 섭씨 26도를 유지하는, 이렇게 좀 묶이는 거예요. where절이 여기서부터 끝까지 묶여서 앞에 있는 테마파크를 꾸며주게 되겠지. 아, 태양이 항상 빛나고 온도는 섭씨 26도, 온화한 26도를 항상 유지하고 있는 테마파크로 변모되었대. 오, 추운데 여기는 따뜻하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The hangar, 그 격납고는 fell into disuse. Fall into disuse 하면은 못 쓰게 되다, 사용하지 못하게 되다 이런 뜻이야. 지금 disuse가 사용하지 못하면 폐기니까. 격납고는 못 쓰게 되었다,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다. Because 왜냐하면은 접속사야. 못 쓰게 되다, 사용하지 못하게 되다 적어 놓으세요. 왜냐하면은 because 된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거든. 왜냐하면은 because the company, 일단 the company가 주어. 그다음 that절 묶어야 되겠다. That owned it. 그 격납고를 소유했던 회사가 went bankrupt.
자, 이제 went가 동사이기는 한데 go bankrupt는 뭐야? 파산하다 이런 뜻이 있죠? 2002년도에 파산했기 때문에 격납고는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대. However, 그러나 a company in Malaysia, 말레이시아에 있는 한 회사가 자, look at this massive deserted dome. 이 desert가 명사로 버리다, 뭐 폐기하다 이런 뜻이 있어. 버려진 돔이잖아, 돔. 이 반구형 건물, 돔. 이 거대한 반구형 동물이라네. 반구형 돔, 반구형 건물인 돔을 보았고, and. 얘가 지금 봐봐. 얘가 지금 주어고, look at이 일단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and 뒤에 다시 얘도 이렇게 동사 병렬인 거예요, 지금. 보고선 and saw great potential. 엄청난 잠재력을 발견했대. In 2004, 2004년도에 그 격납고가 opened, 문을 열었대. 개장했대. 뭐로써? 열대 테마 파크로 개장을 했대. 어우, 이게 돔이 열대영 테마 파크로 개장을 한 거야. 따숩고 좋겠지, 겨울에 가기 정말. 멋지네. 자, 이렇게 본문 1-3 마감.